예, 안녕하세요. 화성시 반월동에 살고 있는 이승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와이프와 딸, 아들, 그리고 강아지 이렇게 다섯 식구가 살고 있습니다. 기대했던 거는 이제 인테리어를 하면서 가족들이 잘 모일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가족들 각각이 자신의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공간이 두 가지를 원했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현관에서부터 이 거실까지의 공간이 같은 분위기로 되어 있고 모든 식구들이 모여서 활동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았고요. 그 다음에 각각 개인이 갖고 있는 서재나 아이들 방 같은 경우에는 취향에 맞춰서 또 개인이 어떻게 그 공간을 활용하는지에 따라 다르게 쓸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아이들이 확실히 자기 방이 좋아지니까 거실에 잘 안 나옵니다. 밥 먹을 때 말고는 잘 안 나오고, 서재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제가 주로 쓰려고 공간을 만든 건데 제 아들이 더 많이 쓰고 있어요. 그렇지만 일단 공간이 각각 분리가 돼서 그래서 같이 모일 때도 있고 따로 지낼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이 공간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 중에 하나인데, 왜냐면 문을 열고 들어오면 여기를 보면 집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무슨 전시회나 이런 데 들어가는 것 같아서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거쳐서 이 중문까지 오고 나면은 새로운 공간에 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오면은 편리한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스타일러스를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갔다 온 외투는 여기다 걸고, 이런 게 보통은 유럽의 러시아 같은 호텔 같은 데 식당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 따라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 복도 공간이 저기 보시면은 저쪽에도 오브제도 있고 이쪽에도 오브제 있는 것처럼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조명이 있어서 이 공간을 지나면은 전시회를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 좋아하는 공간은 소파인데요. 보통 이런 식으로 다리를 살짝 올리고 음악을 많이 듣습니다. 이 티비 자체도 그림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씩은 미술관 왔다고 생각하고 즐기고 있습니다. 부엌을 약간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가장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는 와인 셀러 꽉 채워놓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파스타나 스테이크에서 와인 같이 식구들과 즐기는 걸 좋아합니다. 맞은편에는 와인잔하고 커피 세트에서 커피바처럼 간단하게 커피를 내어 먹을 수도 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제가 개인 공간으로 사용하는 서재입니다. 책을 읽거나 또는 이제 화상회의가 가끔 있거든요. 그걸 하기 위한 공간이고요. 밖에는 환하다면 여기는 좀 집중하기 위해서 약간 어둡고 조명도 넣고 검은색 책상으로 했습니다. 여기는 보시면은 문도 그렇고 이 안에 색깔을 다 맞췄습니다. 그래서 여기 에어컨도 동일한 색깔로 맞췄습니다. 눈에 잘 안 띄지만 분전반도 있는데 여기를 다 로그 쪽에서 검은색하고 짙은 파란색, 블루로 해서 했고요.
저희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구를 많이 배제를 했고요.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게 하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공간은 이 넓은 침대인데요. 양 옆에 넓은 공간이 많아서 실제로 옷을 벗거나 잠깐 앉아서 얘기하는 공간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잠만 자는 공간이고요. 이쪽으로 하면은 저희 욕실인데요. 크지는 않는데 대신에 여기 별도로 조종 욕조가 있어서 토요일이나 일요일 밤에는 여기서 혼자 반신욕하고 와인 한잔하고 자는 게 이제 일상이 됐습니다. 딸아이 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큰아이 같은 경우는 여자아이인데 공주틱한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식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침대 안에 공간을 만들었는데 약간 동굴 느낌 날 수 있게 해서 편안한 느낌을 했고요. 아기자기한 것들을 많이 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공간이 되게 활용도가 높은데요. 보시면 이렇게 앉아서 쉴 수도 있고 다양한 아이돌의 브로마이드로 <laughs> 잘 보관이 가능해서 저희 딸아이가 아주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여기 보이진 않지만 여기서 원래는 빔 프로젝트 속에 만들어는 놨는데 잘 안 보더라고요. <laughs> 설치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평수는 넓지만 상당히 오래돼서 기둥 빼고는 다 바꿨습니다. 그래서 오래 쓸 수 있는 인테리어를 원했고요. 샤시부터 해서 보온, 온도를 다 다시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유지보수하기 편한 스타일로 많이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납을 또 많이 원해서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했습니다. 일단 단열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만족합니다. 저희 아파트가 기본적으로 햇빛도 많이 들어오지만 그만큼 바람도 많은 편이어서 그 전에 아파트 같은 경우는 겨울 되면 이제 외풍 때문에 온도가 낮아지는 경험을 많이 했는데, 여기 와서는 이제 소음이나 외풍 이런 게 없어서 보일러를 켜지 않더라도 상당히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페인트를 알고 해달라고 했던 게 아니고 이제 추천을 해주셨는데 좋은 것 같다라고 해서 한 건데, 실제로 칠해놓고 살아보니까 훨씬 좋더라고요. 일단은 단색에 비해서는 재질감이 있어서 질리지 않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도장이 확실히 도배로 한 거에 대비해서는 훨씬 좋은 퀄리티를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유지 보수도 더 쉬운 것 같고요. 자국이 남거나 이러면은 바로 칠을 조금 하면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훨씬 더 오래, 일 년 지났는데 아직까지는 새 것 같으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나 디자인 잘 알지 못하고요. 그러니까 원하는 것만 있는 거죠. 어떻게 할지 몰라서 제가 원하는 바를 구현해 줄 수 있는 업체를 찾았고요. 두 번째는 결정할 때도 좋았지만 공사가 끝나고 나서도 에이에스도 잘 해주셔가지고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가 되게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전 아파트 살 때 부분 부분 인테리어를 해봤는데 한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업체 같은 경우에는 공사는 해주셨지만 에이에스 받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에이에스를 포기하고 그 다음 업 인테리어 해주신 분이 에이에스 해주시고 한 두세 번을 해보고 나서 다음에는 믿을 수 있는 업체에서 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래서 이제 추-, 주변에 추천을 받아서 이제 로그 인테리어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도 처음 했던 예산보다 많이 오버해서 인테리어를 끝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많이 비용을 지불한 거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일 년 생활해보고 에이에스 받고 해서 그전하고 지금하고는 저 개인적으로는 집에서 보내는 시간의 퀄리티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때는 약간 바글바글하고 내 공간이 없었다는 느낌이었는데 이제 서재도 있고 거실도 제가 원하는 걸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어서요. 만족합니다. <laughs>